와, 이렇게 이렇게 잘하는 서포터 처음 보는 것 같아. 좋아 좋아 좋아. 막 들어오게 해. 좋아 좋아. 오히려 좋아 이거. 적팀한테 일부러 이렇게 조금씩 쳐주면 얘네들이 이제 환장하면서 이제.
난 살아 돌아올 수 없다고 생각.
야, 근데 레오나 센스 지렸다. 한승민. 한승민? 도구 모음집에 넣으라고. 일단 친추해놔야겠다. 와, 느낌 있네. 좋았고. 와, 잘해. 너무 잘하는데? 야, 일반인이야? 아, 근데 저 도구에 내 너무 많은 걸 쏟아부었네. 아, 왜냐면 저 친구가 너무 잘하다 보니까 너무 호감형이었어. 뭔 느낌인지 알죠? 몇 살이에요?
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은 탐켄티아 때 복 받으실 거예요. 뭐야? 오, 도파 센세? 도파형 hi. 와, 아, 근데 존나 웃기네. 원래 채팅 안 치지 않냐? 나 도파 아님 원래 이런 것도 안 할 텐데. 아, 캐니언 뭔데? 고스트랑 라인전 오랜만에 해보는구만. 아이씨, 브이피엔 터져라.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와드를 먹어보러 갑시다.
저 아래서 난 공허함에 둘러싸여 있었어.
근데 핑 삼십이랑 그냥이랑 근데 핑 삼십도 할만해 생각보다.
하지만 결국 혼자가 아니었지.
그렇게 막 체감 엄청 많이 안 돼.
내 곁에 있었으니까.
어.
네 피부는 나와 함께 존재하고 나와 함께
뭔데? 와, 기분 너무 나쁜데? 아, 이건 기분이 나쁘다 못해 화나는데? 아, 근데 리시한 거 오케이. 그래도 들어갔네. 뭐 캐니언이 방풀할 리는 없으니까.
이게 바로 내 존재의 이유다. 보고 배우도록.
일단 갈렸으니까 당겨도 좋거든요?
내 영역을 지키고 저들의 영역에서 싸워라.
오케이 오케이. 막 꼬리쳐 꼬리쳐. 좋아 좋아 좋아. 막 들어오게 해. 좋아 좋아. 오히려 좋아 이거. 적팀한테 일부러 이렇게 조금씩 쳐주면 얘네들이 이제 환장하면서 이제.
난 살아 돌아올 수 없다고 생각해.
야, 근데 레오나 센스 지렸다 방금. 인정?
와, 근데 레오나 센스 미쳤다.
어?
아니 방금 봤어요? 여러분?
돌아와서 말해줘.
그러니까 알리가 더블 Q플 찍었는데 토스 못하게 하려고 플래시 Q 꽂았어. 아니 미쳤는데?
변화하는 세상 속에서 우린 스스로의 방향을 결정해야 해.
그러니까 그러니까 와 뭐야. 그러니까 알리가 Q플 찍었잖아. 그거 이제 못, 토스 못하게 하려고 이걸 플래시 Q로 막아준다고? 어, 지렸네? 아 솔직히 나도 플래시 안 썼어도 됐거든.
어린 마음이 부끄러운 강해도 날 두려워하지 마.
근데 왜 썼냐면 원래 약간 얘가 W 밀 때 플래시로 그 딱 그 이렇게 스킬 씹으면서 딱 킬각 볼라 그랬거든? 근데 아 근데 진짜 야무지긴 했다.
용서는 어려워. 하지만 감내할 가치는 충분해.
한승민 한승민? 도구 모음집에 넣으라고? 일단 친추해놔야겠다. 와 느낌 있네. 이런 사람들 친추해놓는 거야 여러분 진짜로.
도처에 괜히
솔랭에서 만났는데 느낌 있다. 바로 친추, 친추 쓰는 거야 그냥. 이런 게 바로 듀오를 구하는 이제 그 방법이에요, 방법.
살고자 하는 의지는 모두에게
아이고야? 어차피 못 먹거든요?
제압되었습니다.
아 뒤에 들어왔나 보네. 이거는 다이브 각을 보다가 저 그렇지 다이브 각을 보다가 정글을 터는 것 같긴 했어.
사냥을 위해 왔지만 과일 때문은 아니었겠지.
나이스. 와, 야 느낌 미쳤는데?
완료.
야 우리 합 좀 맞는다? 오
난 여길 바꿀 수 있어.
나이스. 잘해. 느낌 있어요 레오나. 느낌 미쳤어. 그러니까 봐봐, 얘가 알리가 아까 그 이제 막 다이브 하려는 모션을 쳤잖아.
이 아름다운 곳은
그러니까 니달리가 다이브 각을 보다가 어 사이즈 안 나온다 해서 정글 먹으러 가니까 미니언 받아먹을 거 받아먹고 레오나 바로 숨어서 마공점으로 넘어가고. 와 이거 미쳤는데? 한국인인가? 이거 갱이 딱 봐도 이건 온 거 같긴 한데? 이상한데?
살아남고자 한다면 절대로 멈춰선 안 돼.
한 번 더 온 건가?
고모도 이 사실을 알고 있다.
와 방금도 애쉬 W 맞아주는 이거 센스 보여 무빙? 지리죠?
몸에 배어있네 그 센스 플레이가. 이거는 먹지 맙시다. 왜냐면 안 보여서 이럴 때 씨에스 건드리면 죽을 수도 있거든요.
이 갑옷은 내 방식대로 사냥을 실행하지.
이게 지금 적팀 고스트 캐니언 듀오라 분명히 그 사운드 하고 있을 거야 아마. 알리가 마공점만 못 쓰게 해도 먹을만 하거든요. 천천히.
내가 살아남은 데에는
근데 지금 오리아나 아랫 무빙 쳐줬고, 그쵸? 니달리 아래쪽 설계하려고 하고 있고. 저거 낚시일 수도 있어. 저 내가 볼 땐 캐니언이라면 낚시야. 분명히 집 가는 척 하면서 내가 볼 땐 한 번 더 온다. 그렇지. 이게 그러니까 고수들의 싸움이지.
정수기
하지만 우리는 굉장히 엄청이 세다는 거. 읽었지?
네 명.
잡아주고. 이게 카이사 레오나지. 아, 친구가 너무 잘하는데? 그러니까 캐니언의 생각을 읽었잖아. 그러니까 캐니언도 근데 똑똑한 거야. 저기 봐봐. 일부러 시야 맵, 맵 봤나? 맵 못 봤나 여러분? 맵 봤어야 돼 방금 거는.
언제나
그러니까 맵에 딱 뭐였냐면 그 도파가, 그러니까 이 솔방울탄 일, 터트렸어. 그러니까 캐니언이 일부러 여기를 와서 집을 누르는 척을 하고 갱이 올 것 같았어. 어, 뭔 느낌인지 알죠? 음, 봤어? 그러니까 일부러 캐니언도 저걸 설계를 한 거지. 근데 이거는 이제 우리가 조합도 좋고 레오나도 레오나도 잘, 물, 잘 물었다. 음. 아, 이건 진짜 약간 그거네. 진짜 수, 수싸움 약간 진짜 챔스에서 나 롤챔스에서 막 롤드컵 이런 데서 나오면 또 와 캐니언 막 하면서 막 그 뭔지 알지?
머리는 상관없어. 우리의 움직임은 생존에 대한 명령이지.
어. <laughs> 레오나의 기본적인 센스가 배어있어. 지금 보면은
내 말을 듣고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있어.
얘가 지금 난입이기 때문에 여진이 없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솔랭은 무조건 이제 정수 트리가 좋다고 생각해요. 마나문에는 그러니까 우리 팀이 올에이디가 아닌 이상 좀 꾸지다 생각해요. 솔랭에선. 대회에서는 물론 다를 수도 있어요. 근데 제 기준에서는 이게 왜냐면 딜사이클이랑 이제 쿨감, 쿨감. 그러니까 이 정수템 트리가 좋은 게 같은 가격으로 진화 플러스 쿨감 사십 퍼센트를 얻잖아요. 근데 이제 솔랭에서는 좀 딜도 어떻게 보면 톱날단검 가주면서 빠른 타이밍에 나오고, 그리고 딜사이클이 좀 더 빠르게 나오고 진화도 좀 좋아서 좋은 것 같아요 이게 훨씬.
사냥하기 딱 좋은 날이야.
나이스. 톱날 정수를 갔는데 템을 다 팔고 후반을 가는 거는 그 너무 돈이 많이 필요해요. 그러니까 돈이 당연히 그만큼 되면 당연히 그게 좋겠죠. 후반에. 당연한 거죠. 근데 그 정도로 클라면은 이미 게임이 끝나지 않을까요?
싸움 아니면 난 더 이상 도망치지 않아.
한 육십 분 게임 하거나?
좋았고. 와, 잘해. 너무 잘하는데? 야, 일반인이야?
길고
와, 이렇게, 이렇게 잘하는 서포터 처음 보는 것 같아. 오랜만에 보네. 아니요, 정수 톱날은 A, 에이디만 씁니다. 뒤에 텔 탔거든요? 누구 텔인지 보고 사일. 궁 오 초니까 이거 궁 돌면 할만해요. 궁 돌면. 이거 먹으면서 프리 쓸 수 있거든요? 아, 이건 죽었다. 아, 아깝다. 아, 레오나 궁이 뺏기네. 아, 이거 까비 까비. 니달리 천원. 인간미 한번 보여줬어요. 아, 그러니까 사일러스가 플 쓸 거 생각하고 있었는데 저렇게 올 건 아예 생각을 못했네.
제압되었습니다.
분노는 버려라. 아무쪼록 쓸모없어.
미안해, 정글형. 나이스. 어, 도리아나? 도리아나? 나이스. 어, 홀리. 천천히 해, 천천히 해, 형들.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싸움 이겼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렇지.
야수에게 먹이를 주든가 스스로 먹이가 되든가.
맞죠? 봐줄게요. 프리 썼네. 고스야, 허락 받고 씨에스 먹어. 고스 아랫 무빙. <laughs> 역시 잘하는 사람, 좀, 좀 친다는 선수, 선, 선수들은 무조건 아랫 무빙이에요.
움직이는 대상이 더 오래 살아남는
잡아, 잡아.
적을 처치.
나이스. 자, 니달 top에 보였죠 방금 맵에? 그러니까 이거 방금도 쓸데없는 미니언 먹을 때 눈에 맵, 그러니까 오른쪽 눈은 맵 보고 있어야 되고 왼쪽 눈은 미니언 보고 있어야 돼.
더 강해져서 돌아올까.
어, 내가 항상 강조하는 거 뭔지 알죠? 지금도 치면서 미니맵 보고 있어야지. 어. 사일 어딨냐? 사일 여기 있고, 니달리 어디 있었냐? 위에 보였고, 알리 보였고. 지금도 보면서 어, 우리 라인 어딨지? 어, 여기 있네. 어, 니달리 여기 보였죠? 그냥 좀 편하게 밀어도 되지. 그나마 이제 애쉬궁 하나?
여기 마음에 드는데? 그냥 여기다 할까?
애쉬궁 맞으면 좀 기분이 나쁘다는 거? 돈 많이 벌었으니까 이제 집 가자. 지금도 맵 보는 거야. 그러니까 사람들이 맵, 보, 맵 보는 게 되게 어려운 게 습관이 안 돼 있어서 그래. 약간 숨 쉬는 거랑 똑같아. 그냥 누, 오른쪽 눈은 그냥 맵에 가 있어야 돼. 어.
긴장을 늦추지 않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모살치 딱 정해놓고.
먼저 공격한다.
근데 또 캐니언이기 때문에 질 수도 있어. 왜냐면 또 어떻게 될지 몰라. 집중하자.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비제이는 그거지. 지금 이 채팅창을 보지. 어, 채팅창 한번 보고, 어, 왼쪽 맵 눈알 또 채팅창. 근데 지금 또 채팅창 보고서도 롤 보는 게 아니라 롤 볼 때 맵 봐야지. 지금 맵.
사냥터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이스 아까 니달리 top에 보였잖아. 여기 다 보였고 올라가지.
그래.
매핑 찍어줘. 이거 먹을 때도 자, 다 먹었으면 또 맵 봐야 돼. 그럼 이제 적팀 어디 있어? 안 보이지? checking하고. 나 낚시하고 있을 수도 있잖아, 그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지금도 맵 쳐다보고 있어. 안 보이잖아? 안 보이면 조심해야지. 왜냐면 지금 숨어있는 것 같은데.
녀석들이 실수하는 틈을 노려.
자, 알리 보였지? 이러면 나가는 거야. 왜냐면 나한테 올 수 있는 게 애쉬밖에 없잖아. 내신 내가 이기지? 자, 다 할 거 없잖아. 지금도 또 봐. 위에 싸우지. 핑크 하나 박으면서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제이스였네? 애쉬가 아니라? 카메라 안 오니까. 자, 밑에 네 명 다 보였죠 방금? 지금도?
난 볼 수 있어.
쳐다보면서 가요 지금도. 더블 맞춰주고 다시 갈 거 없으니까 봐줘. 어, 뛰겠는데? 물려도 돼, 물려도 돼. 봐줄게. 뭐야, 와든? 어떻게 알았냐?
내 피부는 생존으로 빚어져 본능으로 연마되었다.
야, 뭐야? 뭐 캐니언 방풀이냐?
내가 여길 바꾸고 말겠어.
장난한 친구예요. 먹어. 니달리 아래였지. 우리 그브 어딨어? top에 있지? 자, 니달리가 땅굴로 올 수도 있단 말이죠. 근데 지금 피가 없는데?
이 피부는 나와 함께 존재하고 나와 함께 사망하지.
오케이. 레오나 집이니까 나도 집.
사냥은 다시 시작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떻게 알았니? 거기 있는 거?
움직이는 대상이 더 오래 살아남는 법.
뺏겨버렸네. 자, 알리 보였고 사일러스도 오고 있잖아. 과감하게 버리고 집 가요. 네, 이런 거 받아먹으려 그러면은 시간 아까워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집 갔다가 이제 간 봐야지.
분노는 정말 쓸모없는 거야.
Bottom 오레나 클리어 했으니까 정글 쪽 니달리 보면서 bottom 받아 먹는 걸로 하자.
마치 계속 썩어들어가는 상처처럼.
텔포 아니고.
학살 중입니다.
난 공허에서 살아남은 죽음을 허락하지 않았지.
잡았네? Bottom 먹으러 갑시다.
그게 내 운명이라고 인정하지 않은 거야.
니달리 방금 위에 보였죠? 이 대 이. 자, 타워. 어, 타워 언, 언, 언제 깼지? 내가 깼나? 어, 노다지다, 노다지다.
이게 바로 내 존재의 이유다.
자, 이거 먹고 뭐 해야 돼? 맵 싹 보자. 위에 싸우고 있으니까 미드 가자. 할 거 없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정글 먹어도 되고. 여기 핑와했네. 어, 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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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텔. 자, 뜁시다, 위로. 텔 누구야? 쌀텔이죠? 애쉬 궁 날라오겠는데?
길이 정수지
근데 상황이 갈만하겠다. 쫄만하겠다. 쳐다봐. 한 턴만 더 살면 갈만한데.
제압되었습니다.
한 턴만 더 살 수 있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았고. 니달리 제이스 남았는데 여기 쪽 봐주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덟 번.
오던가. 어, 잘 맞추는 거 보소. 아, 힐 있어. 뭐야, 힐하러 오게?
사람들이 공허는 내 사실.
맞고. 천사백이네요.
다시 시작된다.
계산 미스.
우리 영역을 지키고 저들의 영역에서 싸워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바론 버프니까 갔다 오자. 용 일 분. 사고 기다렸다가 탱크 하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게 바로 내 존재의 이유다. 보고 배워.
Top이죠, 알리? 이러면 빨리 미드 밀어줘야지. 얘네가 용을 포기했다는 소리죠? 이러면 전령 깔아야지, 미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건 bottom에 까는 게 나아요. 왜냐면은 미드 억제기는 어차피 까봐야 손해야. 어, 미드 억제기는 까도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공허는 모든 걸 먹어치우고 공허가 지나간 대로는 그 무엇도 못해.
먹어, 먹어, 먹어. 피 없으니까 먹어. 적팀이 안 보이니까 그냥 안 깔래. Top에 만약에 더 보였으면 깔았는데, 약간 이런 게 이제 map reading이거든? Top에 이제 한 명 더 보였으면 바로 깔았는데 딱 보니까 아니 왜 네가 먹냐 이걸?
난 살아 돌아올 수 없던 자들이라는
야, 레드까지 줬는데 양심 어디감?
어, 이걸 피해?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아, 힐 못 썼다. 미안.
적을 처치했습니다.
힐 먼저 써줄걸.
스스로 목을 달려라.
쏘리. 아씨, 너무 살리고 싶은 그 전후회로 애쉬궁 올 거 알고 있었어. 전령 깔고 싶은데?
변화하는 세상 속에서 우린 스스로의 방향을 결정해야 해.
그냥 집 갔다 합시다. 아, 근데 저 도구에 내 너무 많은 걸 쏟아부었네. 아, 왜냐면 저 친구가 너무 잘하다 보니까 너무 호감형이었어. 뭔 느낌인지 알죠? 약간 뭔가 bottom에서 좀 이렇게 잘, 같이 이렇게 잘하다 보니까 좀 뭔가 살려주고 싶은 그
용서는 어려운 법.
그게 있었어.
하지만 변화할 가치는 충분해.
아, 근데 이건 안 쓰는 게 맞긴 했어요. 생각해봐, 다시 생각해도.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괜찮네.
더블 킬.
난 큰 그림을 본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이거 딱 서렌 타이밍이죠? 나이스. 야, 근데 레오나 이거 물건이다, 이 사람. 진짜로 미쳤다. 아, 진짜로 미쳤다. 야, 이 사람 개 잘하는데? 아, 정체가 뭐지?
승리.
아니, 수집, 수집해야겠다. 와씨. 아, 진짜 미쳤다. 약간, 약간 너무, 너무 그 I love you 한데 I love you? 자, 일단 도구 파티에 들어오실? 님 한국인임? 프로게이머? 프로게이머인가? 아, 프로게이머예요? 어디 팀이에요? 아, 프로게이머구나. 응? 팀모이? 아, 도하실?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럼 단판 어떤? 약간 솔랭 좋아하는 스타일? 몇 살이에요? 야, 근데 이 사람 약간 감 좀 있는데? 약간 내 스타일인데? 오케이, 전설, 전설끼리 듀오하면 조지죠. 끝나고. 아, 그래 그래 그래. 기다려 기다려. 그게 맞지.